나라를 지키는 싸움터에서 고귀한 생명을 바친 국군 용사들의 영령을 추념하는 가운데 5.16 무혈 군사혁명 이후 처음 맞이하는 현충일이 밝았습니다. 이날 한강물굽이 치는 동작동 국군묘지에서 거행된 현충식에는 윤 대통령과 장도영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을 비롯해서 전국 유가족 대표, 최고회의 위원과 각료 전원, 주한 외교사절, 그 밖에 혁명군 용사들과 여러 시민과 학생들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은 우리나라 최고의 무공훈장인 금성 태극 무공훈장을 무명용사들에게 수여했는데 훈계에는 국토방위와 민주수호를 위한 싸움에서 목숨을 바친 미훈은 영원히 국민들의 찬양을 받을 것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날 10시 10분 전 국민들은 다같이 묵념을 통해서 전몰용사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식순에 따라 유가족 대표 전석인 씨의 헌화입니다. 다음에는 매그루더 유엔군 총사령관의 헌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은 추념사를 통해서 간곡한 추념의 정을 표하면서
여기 동작동 성지에 고이 잠든 호국의 영령들은 이 어린 공화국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바친 불멸의 충훈에 빛나고 있습니다. 지난날 우리가 겪은 모든 곤란 속에서도 공산 도배의 잔인무도한 소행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다시 없는 고통으로 알았으며 이 고통의 침략을 제거하기 위하여 그대들의 용감히 싸워 주었고 급기야는 생명을 이 나라를 위해서 바쳤는 것입니다. 뒤에 남은 그대들의 전우와 가족 그리고 전 국민이 오늘을 맞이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호국의 영혼을 위로하며 추도하는 이 순간에 나는 애절한 심혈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어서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며 내각수반인 장도영 중장은 추도사 속에서 전우들의 뜻을 받들어 혁명과업을 완수하겠다고 다짐하면서
국민의 희망과 기대 속에 제2공화국은 탄생하였으나 여전히 부패와 부정에서 탈피 못하고 쟁파만을 일삼고 권력 쟁탈에 급급함으로써 구악이 독소는 도리어 조장되어 국민이 기대는 수포로 돌아가고 절망과 기아에서 허덕이게 된 현실을 피안이 대화처럼 보고만 있을 수 없어 멸공 전선에서 그대들과 같이 싸우던 전우들은 혁명의 봉화를 들고 국민이 선두에서 벌기하였고 전 국민이 적극적인 호응으로 민족의 앞날에 새로운 광명을 기약하는 혁명은 이룩되었습니다. 이제 그대들이 전우인 국군 장병들은 더욱 공고히 단결하여 혁명 공약을 실천하는 데 과감하고 충실하며 하루속히 구악을 일소하고 퇴폐한 국민 도의와 민족 정기를 바로잡기 위한 참신한 기풍을 진작하여 도탄에 빠진 민생고를 구하고 승공이 참된 힘을 길러 진정한 민주국가 건설을 위한 혁명 대열에서 힘차게 전진할 것을 다짐하는 바입니다.
추도사에 이어서 상명혜자 중고등학교 학생이 부르는 현충의 노래가 조국의 번영을 바라면서 고이 잠든 용사들의 혼을 위무했으며 분향하는 유가족들은 오열에 젖었습니다. 그리고 잔디 푸른 묘비 앞에는 그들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의 정성어린 꽃다발이 하나람씩 놓여졌습니다. 이날 오후 윤 대통령은 유가족 대표 일동을 청와대로 초청해서 다과회의를 베풀었는데 먼저 대통령으로부터 기념품을 받은 유가족들은 청와대 푸른 잔디밭에 앉아서 다과를 나누며 대통령의 따뜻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참석했던 국가재건 최고회의 부의장 박정희 소장은 유가족 대표들에게 혁명정부에서는 전몰용사들의 자녀 교육에 지장이 없도록 특별한 원호 조처를 베풀 것이라고 언명했습니다. 또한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며 내각수반인 장도영 중장도 이날 오후 4시 비원으로 유가족 대표들을 초청하고 기념품을 증정했는데 했습니다.